안녕하세요.
그럼 같이 가주실 다솔님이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설탕이 엄마 다솔입니다.
다솔님, 그러면 오늘 우리 임실 테마파크 왔으니까 한번 둘러보시죠.
네. 네. 네, 좋습니다. 가보시죠.
설탕이 이름은 왜 설탕이라고 짓게 됐어요?
네. 항상 달콤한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설탕처럼 너무 하얗기도 하고 그래서 설탕이라고 지었습니다. 아, 여긴 어딜까? 가보자, 설탕아. 설탕아, 이게 치즈의 역사래. 헉, 치즈가 만들어지는 공장인가 보다. 와, 우리 설탕이도 우유 간식을 좋아하는데.
설탕이도 우유 많이 먹어요?
네, 우유도 좋아하고 그 우유 유산균으로 된 간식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진짜 모형이랑 똑같이 생겼네요. 색깔은 좀 다르지만. 아, 이 빨간 게 mature 치즈, 올드 치즈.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쁘다. 하나, 둘, 셋. 맛있는 냄새가 나지, 설탕아. 들어가 볼까요? 설탕이를 잠깐 맡기고 체험을 해볼까요? 잘 있어, 설탕아. 말 잘 듣고 있어. 엄마 금방 갔다 올게.
자, 한 번 흔들어서.
둘.
자, 5번 저으셨다면 모아서 누르고 모아서 누르고. 자, 당겨보시고 치즈 향기 맡아보세요. 치즈 향기. 고소한 치즈 향기 나죠?
오!
자, 손가락으로 구멍도 내보세요.
너무 좋은데? 짠! 제가 모짜렐라 치즈, 스트링 치즈를 만들었어요. 이 치즈는 비교적 나트륨하고 지방이 적어서 강아지들한테 먹여도 좋다고 하거든요. 설탕이가 얼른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설탕아, 엄마가 간식 만들었어. 어때? 맛있는 냄새 나지? 얼른 먹어볼까? 막 만든 따끈따끈한 치즈야, 설탕아. 맛이 어때?
<laughs>
아니, 설탕이가 치즈를 살면서 지금 처음 먹어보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처음 먹이는 치즈를 또 제가 직접 제 손으로 만들었다고 하니까 더 뭔가 감격스러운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너무 뿌듯합니다.
돌아다녀가지고 배고프지 않아요?
네, 너무 배고파요. <laughs> 네.
그러면 우리 맛있는 식당으로 갈까요?
좋아요. 밥 먹으러 가자, 설탕아. 맘마 먹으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뛰어가자, 뛰어가자. 고! 우와, 이런 곳이 있네. 너무 좋네요. 이렇게 뭔가 강아지와 함께하는 게 저는 좋지만 또 다른 분들은 조금 꺼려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독립된 공간이 있어서 야외 경치도 즐길 수 있고 또 여기가 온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겨울인데도 되게 따뜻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아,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설탕아.
대박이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아, 맛있어. <laughs>
무릎에 막 들어가 있어.
아주 얌전한 강아지예요. <laughs> 정말 효자예요, 효자. 엄마가 밥 먹을 때 항상 이렇게 얌전히 기다리고 있어요.
네, 다솔 씨 식사 다 하셨어요?
아, 네, 너무 배불러요. <laughs> 정말 깨끗하게 다 먹었습니다. 설탕아, 산책하러 가자. 와, 멋지다.
저희는 클래식이나 팝, 재즈 같은 음악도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이고 반려동물 데리고 오셔서 식사도 하시고 음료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다솔님, 우리 밥도 맛있게 먹어서 혹시 커피 한잔 하러 가볼까요?
네. 네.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얼른 가보시죠. 가자, 설탕아. 가자. 와, 멋지다, 여기. 와, 너무 좋다. 아, 설탕, 짠. <laughs> 우와.
되게 바삭바삭하다. 예쁜 공간에서 맛있는 디저트 먹으니까 너무 행복하거든요. 충성! 옳지! 아이, 맛있어요. 와, 여기 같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설탕이랑 이렇게 예쁜 추억을 사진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
경치가 너무 좋아요.
그니까요. 안에서 보는데 나와서 같이 걷고 싶더라고요. 와, 근데 여기 색깔이, 물 색깔이 옥빛이에요, 옥빛. 평소에 설탕이가 산책을 좋아하지만 늘상 가던 집 앞 공원보다 이렇게 새로운 곳에 오면 더 신나게 산책을 즐기는 것 같아요. <laughs>
우리 그럼 마지막으로 사선대 예쁜 곳이 있으니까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좋아요. 가봅시다. 가자. <gasps> 가자, 얼른 가보자. 지금 보시다시피 경치가 정말 아름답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다른 동네에 신선이 놀러 오고 또 선녀들이 머물다 간 곳으로 유명한 설화가 전해지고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그런 설이 있는지 너무 알 것 같아요. 정말. 설탕이도 지금 봐봐요. 엄청 신났어요. 지금. <laughs> 경치를 즐기느라. 와, 조각공원도 있네. 우와, 멋지다. 하루에 한 번은 산책을 해도 강아지들한테는 사실 부족할 수 있거든요. 그런 게 느껴지니까 이렇게 같이 산책을 하면서 저도 더 건강해지는 것 같고 제가 더 좋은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설탕이한테.
다솔씨 오늘 저희 처음으로 이렇게 같이 다녀봤는데 좀 어떠셨어요?
네. 네. 너무 즐거웠어요. 정말 설탕이랑 여행을 오랜만에 떠난 것 같아요. 근데 설탕이에게도 아주 특별한 산책 시간이 됐을 것 같고 저도 같이 즐기면서 볼거리도 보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보낸 것처럼 전국 팔도에 강아지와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명소들이 가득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손, V. 가자!
설탕이 충성!
아, 신난다!